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예, 오랜만에 바이오 제약 테마, 예, 여러분들, 예, 뭐 시장을 호령했던, 예, 종목들이나, 예, 기억나는 대로, 예, 최근에, 예, 강한 면모를 보여줬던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예, 싸그리, 예, 차트, 예, 분석을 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혹시나 물려 계시는 종목들이 있겠죠? 자, 아무튼 예, 그렇게 보시고요. 예, 혹시나 예, 같이 차트 공부를 하면서 예, 이렇게 이제 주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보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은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어요. 자, 제일 먼저 우리 신풍제약을 또 봐야겠죠, 여러분들. 자, 신풍제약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이 그냥 대충 봐도 예, 끝난 것 같죠. 그렇죠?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고점의 형상인 예, 헤드앤숄더가 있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 하락하는 차트의 특징이 뭔가요, 여러분들? 주식으로서 이렇게 뭐든지 상승을 마감하고 하락하는 차트의 특징이 뭐예요? 상승할 때는 121선, 즉 21선은 안 깨죠, 보통. 예, 보통 이렇게 힘이 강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21선은 안 깹니다. 예, 21선은 안 깨고요. 예, 사형 선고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고점에서 121선 깨면은 예, 사형 선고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121선 밑에서, 이 빨간 선이 121선입니다. 121선 밑에서 단기적인 지지선을 지지하고 예, 다시 이렇게 121선을 터치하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형상을 뭐라고 하죠, 여러분들? 예, 이런 걸 보고 바로 dead cat bounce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코스닥 차트가 그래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제 dead cat bounce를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코스닥 차트마저도 여러분들 상승할 때는 예, 121선 안 깨고요. 하락할 때는 뭐예요? 이렇게 121선을 터치하면서 계속해서 내려오게 되죠. 이런 걸 보고 바로 뭐라고 한다고요? Dead cat bounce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 뭐가 다릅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지금 이 오른쪽에 신풍제약의 하락하는 형상이랑 지금 이 코스닥이 예전에 큰 하락을 할 때 해보인 영상이랑 뭐가 달라요, 여러분들? 계속 똑같죠, 여러분들. 121선을 계속 터치하면서 내려오죠. 예, 이런 걸 보고 dead cat bounce라고 합니다. 예, 분명히 이제 신풍제약 주주분들 혹시나 들고 계신 분들 싫어요 누르실 것 같은데, 예, 그냥 제 개인상의 예, 개인적으로 예, 그냥 차트상의 견해입니다. 이런 걸 보고 dead cat bounce라고 하고요. 자, 지금 뭐 최근에 지지하고 있는 단기적인 지지선은 이제 이 처음에 큰 상승을 시작할 때 여기 왼쪽에 있는 매물대를 일단은 예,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뭐 재수 좋으면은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아래 있는 지지선을 지지하면 재수 좋으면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죠. 이게 만약에 앞쪽에 매물을 받는다면은 예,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고요. 그렇죠? 쉽게 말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내려오다가 121선을 터치하고 121선을 터치하는 것처럼 자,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121선이랑 멀어지니까 121선으로 터치하러 올라오는 경우가 많죠. 여기서도 121선에서 멀어졌을 때 121선을 터치하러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도 121선을 멀어졌기 때문에 121선까지 한번 터치하러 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넥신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자, 제넥신도 고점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고점에서 21선, 이렇게 고점에 올라간 종목은 단기적인 일봉의 매물대나, 그렇죠? 아니면은 21선을 깰 때 일단 버리고 봐야 된다고 했죠. 왜냐? 지지할 수 있는 매물대가 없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에서 올라갔을 경우 내가 더 버티고 싶을 때는 21선을 깰 때 버리거나 이 왼쪽에 있는 매물대를 깰 때 버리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21선 깨는 거 그렇다 쳐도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저항받고 저항받고 내려오게 되죠. 신풍제약이랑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내려오는 종목의 특징이 뭐예요? 큰 상승을 끝내고 이렇게 121선 밑에서 121선을 터치하면서 내려옵니다. 그렇죠? 예. 그래도 제넥신은 바닥까지 빨리 내려왔어요, 여러분들. 예. 야따, 겁나게 내려와요, 여러분들. 자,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자, 현대바이오. 자, 현대바이오 여러분들 봅시다. 자, 일단은 제가 이거 기록을 해 놓을게요, 여러분들. 신풍제약, 제넥신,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는 지금 어느 정도 지금 갈림길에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 신풍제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갈림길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갈림길에 있는데 일단은 얘가 지금 기준으로 삼고 있는 매물대는 아마 여기 상한가의 머리, 그렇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상한가의 머리와 여기 상한가의 머리를 지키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아직까지는 지금 희망이 있죠. 예, 아직까지는 희망이 있어 보이지만은 얘가 아래쪽에 있는 이 매물대의 하단부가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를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요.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일단 26,800원을 지키는 형상이 나와주질 않는다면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은 여기 있는 매물을 여기서 봐뒀기 때문에 언제고 한번 여기까지 슈팅을 하고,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면은 이 121선을 지키면서 이렇게 앞에 있는 매물을 받게 되고 여기서부터 살짝 깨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형상이 나와야지만 이 현대바이오가 조금 더 좋은 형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락하는 121선을 뚫고 121선을 지지하지 못하게 된다면 굉장히 위험한 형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동제약을 여러분들 볼까요? 자, 일동제약은 제가 저번 주에 제가 차트를 올려드렸죠. 자, 일동제약이랑 컴투스홀딩스랑 제가 비교해보라고 했죠. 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이 차트를 기억하십시오. 자, 이렇게 쌍봉을 만들고 21선 밑에서 21선 저항받고 내려오고 있어요. 그렇죠? 예, 컴투스홀딩스를 봅시다. 이 컴투스홀딩스 같은 경우에 뭐예요? 쌍봉을 만들고 21선을 깼지만은 다시 한 번 더 21선 위로 회복을 하면서 고점 돌파 슈팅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일동제약을 그때 당시에 이제 차트를 올려드릴 때 며칠 안 됐어요, 여러분들. 불과 일주일인가 그 전이에요. 여기 있는 매물대를 안 깨는 게 굉장히 중요했죠. 그렇죠? 여기 있는 매물대를 안 깨고 다시 121선 위로 올라왔을 때 이 종목을 제가 매매할 거라고 했죠. 여러분들 이날 말했어요. 이 말을. 그렇죠? 이 종목은 21선 위로 올라올 때 매매할 거라고 했죠. 굳이 신규 매수를 여기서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21선을 깨고 21선을 올라갈지 말지 모르는 종목을 두고 우리는 보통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라인을 확실하게 지키고 21선 위로 올라가면은 우리가 매매를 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컴투스홀딩스와는 다르게 21선은 아직까지 회복을 못하고 있죠. 예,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단번에 일부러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를 회복하는 형상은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이 양봉의 머리를 회복해야 되는 이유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지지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2차 방어선이 지금 여기 정도로 보이는데, 아무튼 뭐 2차 방어선을 딱 지지했죠, 여러분들. 제가 이거 어떻게 알아맞춘지 아세요? 이 왼쪽에 있는 상장가의 고점이잖아요. 그렇죠? 이 상장가의 고점이 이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어요. 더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이 왼쪽에 있는 이 양봉의 윗꼬리의 매물대와 이 상승하는 61선의 매물대를 만나서 여기서부터 지지를 시작해서 21선을 회복을 못하면은 이 종목은 조금 아쉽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고요. 또 생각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자, 안트로젠. 자, 안트로젠 우리가 옛날부터 이거 제가 여기서부터 크게 올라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 굉장히 크게 올라갔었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여러분들 손절은 여러분들 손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손절은 내 손으로 하는 게 아니야. HTS 기능 중에 스탑 로스 기능이 있습니다. 매물대로부터 마이너스 3% 시장가 매도가 기본입니다.
크게 버티겠다고 하면 마이너스 5% 정도 설정을 해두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스탑 로스 기능이 있습니다. 이 스탑 로스 기능을 안 하고 여러분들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급락을 그대로 맞이하면서 여러분들 하한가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스탑 로스 기능이 뭐냐? 어떠한 가격을 내가 설정을 해두면 이 가격을 깰 때 자동으로 매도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자기 손으로 손절을 안 하죠. 왜냐하면은 컴퓨터가 자동으로 손절을 해주는데 왜 굳이 내가 매도를 해요? 그렇죠? 그리고 시장가 매도를 하는 게 국룰입니다, 여러분들. 왜냐? 보통가로 매도를 하면은 이 매물대 내가 설정한 가격을 깼을 때 그 가격대에 매수 잔량이 없으면은 다 매도가 안 됩니다. 점프를 해도 매도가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가 매도로부터 급락을 방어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안트로젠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들고 계셨을 때 이 종목을 들고 간다 했을 때 최소한 여기 있는 매물대에 저점을 로스를 걸거나 아니면 단기적인 지지선인 이쪽에 매물대에 로스를 걸어둬야 됐던 겁니다. 스탑 로스 기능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한가를 안 맞고 여러분들이 약손절로 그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웅제약. 자, 안트로젠 넘어갔고요. 자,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121선 밑으로 내려온다고 제가 이제 내려올 거라고 방향성을 크게 뒀어요, 여러분들. 근데 121선 마저 깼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여기서 터신 분은 굉장히 좋았고요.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이는 게 일단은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왼쪽에 있는 매물대, 여기가 강력한 매물대죠. 예, 그렇죠? 여기 있는 매물대랑 매물대를 지지하는 자리에서 일단은 지지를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중요한 점은 뭐라고요? 이렇게 121선 밑에 있는 종목은 이 빨간 선이죠. 121선이 이 121선 위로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121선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 121선 위로 주가가 올라타면은 이렇게 정배열이라고 하죠. 그렇죠? 이렇게 정배열의 형상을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굉장히 중요한 점은 뭐다? 아래 있는 매물대를 안 깨고 이렇게 내려오는 121선 위로 올라타는 거다. 대부분의 제약 바이오주들이 지금 이런 자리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일약품 오늘 큰 슛을 했죠. 제일약품 제가 이 고점에서 다 털으라고 했어요. 왜 다 털으라고 했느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얘가 여기에 있는 매물을 받은 적이 없잖아요. 여기까지 있는 매물도 받은 적이 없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왼쪽에 있는 매물을 받으러 가는 자리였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따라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따라가면은 진짜 개처물립니다. 속된 말로. 예, 개처물려요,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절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왼쪽에 있는 매물을 받는 자리였다. 여기 있는 매물을 받은 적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급등하는 걸 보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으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차피 내려올 거니까. 근데 대신에 좋은 점 뭐예요, 여러분들? 아, 일단 매물을 받았네. 앞으로 어디를 지지하면은 들고 갈 수 있을까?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있는 지지선, 여기를 일부러 깨고 회복했죠. 이렇게 지지선을 일부러 깨고 회복한 종목은 큰 슛이 나오기 좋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매물대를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일약품 또한 앞으로 이 29,500원을 지켜주는 포지션을 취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앞으로의 상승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봅시다. 셀트리온. 아, 셀트리온은 셀트리온 제약을 봐야죠. 왜냐하면 셀트리온 제약이 킹왕짱 대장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셀트리온 제약도 신풍제약이랑 별반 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이 주식을 상승하기 위해서 이렇게 21선을 121선을 살짝 깨고 오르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 121선을 살짝 깨고 오를 때마다 큰 상승을 하는 종목의 특성을 가진 게 바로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넥신이랑 똑같은 자리죠. 이렇게 고점에서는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고점 슈팅을 하잖아요. 이럴 때는 21선을 깨면 버리거나 이 왼쪽에 있는 매물대를 깨면 버리는 게 제가 좋다고 했죠. 얘는 적어도 여기 깼을 때는 다 버렸었어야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가 매물대를 지지하는 저항선이니까요. 지지선이자 저항선이니까요. 이렇게 캔들이 뭉쳐진 부분을 매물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최소한 21선을 깼거나 여기 왼쪽에 있는 매물대를 깼을 때 버렸어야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 얘가 다시 올라오려고 하니까 못 올라오죠. 왜냐하면 매물대에 부딪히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신풍제약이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는 121선, 121선을 계속 올라타는 척하면서 하락하고 121선을 터치하고 내려오고 121선을 터치하고 내려오죠. 여러분들 제가 그 좀 셀트리온 제가 제약 여기 이거 깰 때 제가 여러분들 제가 여기까지 내려올 거라고 했거든요. 최소한 8만원까지 내려올 거라고 했어요. 왜냐하면은 얘는 이렇게 큰 상승을 끝난 종목은 이렇게 털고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최소한 8만원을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얘가 큰 상승을 마치고 털면서 내려오기까지 여러분들 얘가 최소한 지지할 수 있는 자리가 이 왼쪽에 있는 매물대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셀트리온 제약을 여기 깰 때 최소한 8만원까지 내려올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사람들이 비웃었어요. 그렇죠? 예. 근데 뭐 그분들은 절 비웃으신 분들은 그분들은 울고 계시겠죠. 저는 뭐 솔직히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차트적 관점을 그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셀트리온 제약은 여기 있는 박스권 있죠. 이 작은 박스권, 이 박스권을 지키지 못하면은 조금 더 계속 하락하게 됩니다. 어디까지? 이 4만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아무튼 뭐 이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 왼쪽에 있는 매물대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지를 시작하면서 뭐 매물을 받든 말든 간에 이렇게 내려오는 121선을 다시 올라타고 지지하고 재대박을 노려야지 이 셀트리온 제약이 살아남을 수 있겠죠. 이렇듯 여러분들 큰 상승을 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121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승할 때도 121선이 중요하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 제약은 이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셀트리온도 여러분들 볼까요? 자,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죠. 별반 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뭐가 달라요, 신풍제약이랑. 그렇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물려있을 만한 바이오 종목이 뭔가? 자, SK바이오사이언스. 그렇죠. 자, SK바이오사이언스는 그래도 좀 나중에 제가 봤을 때 이게 나중에 매집으로 쓸 가능성이 꽤 높아요, 여러분들. 자, SK바이오사이언스는 우리가 다 같이 여기서부터 스윙을 잡고 여기까지 상승을 먹었죠. 이게 몇 프로야, 여러분들. 그렇죠? 일찍 팔았으면 일찍 팔았지. 그렇지. 덜 먹었으면 덜 먹었지. 우리가 쉽게 수익을 내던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빨리 여러분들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 내려왔어요. 제가 봤을 때 이 기준이 이 왼쪽에 있는 음봉의 머리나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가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여러분들. 이 종목도 여러분들 보세요. 그렇죠? 제가 바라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제가 바라고 있는 그림이 있고요. 이 SK바이오사이언스는 여기서 미적거리다가 얘가 여기 위로 올라타요. 그리고 다시 지지하고 여기서 이렇게 상행보를 할 겁니다. 그리고 큰 상승을 하는지 봐야 돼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SK바이오사이언스는 일단은 강력한 매물대를 아예 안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여기서부터 이 주식이 새로운 시작을 하는지 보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지금 만약에 이 종목이 물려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쌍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가냐 마냐, 그 얘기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 주식 차트를 보고 차트, 이 해당 종목에 대한 방향성을 쉽게 여러분들 파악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셀리버리도 봐야겠죠. 셀리버리 추억의 종목이죠. 제가 여기서부터 수익 매매해도 된다고 했죠, 여러분들. 제 유튜브 이 영상 보시면은 이 2020년 6월 25일 날짜도 기억해요. 6월 25일 날 제가 이 셀트리온이래 셀리버리 크게 갈 거라고 졸라게 말했어요, 여러분들. 이때도 말했고요. 이때도 잘 봐야 된다고 말했고요, 여러분들. 그렇죠? 네, 마찬가지죠. 제넥신이랑 다른 게 뭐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고점에서는 21선을 깰 때나 얘가 지키고 있는 매물대, 강력한 매물대를 깨버리면 나오면 되는 겁니다. 이 종목의 최후가 여러분들 다른 바이오 제약주들이랑 똑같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자, 그래도 단기적인 매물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면은 여기 왼쪽에 있는 상한가의 머리가 될 수 있겠어요? 예, 이러다 저러다가 121선까지 갑자기 슈팅을 할 수도 있는 그런 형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별거 없죠, 여러분들. 이렇게 대부분의 바이오 종목들은 121선을 기준으로 고점에서 고점을 찍는다면은 21선이나 단기적인 매물대를 깨면 버리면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하락할 때 특징은 뭐라고요? 121선을 회복 못하고 하락을 하거나 121선은 계속해서 터치하면서 하락을 하게 됩니다. 예, 아무튼 뭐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슬픈 얘기만 하네. 예, 희망적인 얘기가 전혀 없네요. 그나마 희망적인 얘기를 한 게 SK바이오사이언스랑 현대바이오. 예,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다들 이 영상을 <laughs> 보고 속상해 하실 것 같은데, 아무튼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